육류의 섭취, 그러니까 기름진 음식의 섭취가 그 주범으로 알려져 있고요. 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은 대장암의 주범이 되는 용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장암 그리고 용종의 특징, 증상, 예방법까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선 대장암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죠. 더블유에이치오 산하의 세계암연구기구라는 곳에서 백팔십사 개국의 통계를 조사한 결과 대한민국이 대장암 발병률 일 위로 어, 나타났습니다. 매우 충격적이죠. 이 대장암이라는 것은 선진국 서구의 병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 이렇게 대장암 환자가 많지 않았는데요. 천구백팔십 년, 팔십팔 년 뭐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국민소득이 올라가고 육류 섭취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게 우리나라 이 대장암 발병률이 전 세계 일 위가 된데 크게 기여하지 않았나 분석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아시아에 속해 있고요. 아시아 사람들의 장의 특징이 초식, 식물성 음식을 많이 먹는데 오랫동안 그렇게 진화해 왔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육류 섭취가 갑자기 늘어나면서 이렇게 서구의 병, 선진국의 병이었던 대장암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불청객으로 찾아온 게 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대장암은 왜 발생하느냐? 대장암의 발생 원인은 용종에 있습니다. 용종이란 것은 무엇인가? 용종은 대장에 있는 점막이 부풀어 오르는 것을 용종이라고 하죠. 혹 모양처럼, 혹처럼 튀어나온 것, 점막에 튀어나온 부위를 그걸 용종이라고 이름을 짓는데요. 이 용종도 뭐 여러 가지 이름을 붙입니다. 용종을 이제 분류할 때 종양성 용종, 얘는 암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비종양성 용종, 착한 그냥 혹이죠. 양성 종양. 암이 될 수 있는 종양성 용종을 또 따로 선종, 악성 용종 뭐 이렇게 따로 이름을 붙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이 용종은 크기에 비례해서 대장암으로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용종의 직경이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반드시 제거해야 되는 제거 요소가 됩니다. 이것보다 더 커졌을 때는 대장암으로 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름이 일 센티미터 이상인, 어, 용종들은 제거, 반드시 제거하게 되어 있고요. 그 용종의 크기가 비록 일 센티미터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표면의 모양이 융모 모양, 담요 털 같은 그런 모양이죠. 그러니까 그 표면이 깔끔하지 않고 지저분한 형상을 보인다든지, 뭐 조직 검사를 했을 때 덜 분화된 형태, 그러니까 어떤 세포든지 자기가 위치하고 있는 장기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세포로 계속 분화를 해야 되는데 그 장기의 기능을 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암이 되는 것이죠. 이런 여러 가지 기준에 의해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선종, 즉 암을 일으키는 용종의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초기에는 아무 증상이 없고요, 내시경을 통해서만 그 증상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용종이 자라다 보면, 즉 용종의 크기가 점점 점점 커지다 보면 대변이 나오는 통로를 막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대변이 얇아지거나 어떤 경우에는 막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다만 벌써 이 단계가 되면, 즉 용종의 크기가 커서 대변이 가늘게 나오거나 못 나오는 지경에 이르게 되면 초기라고 볼 수가 없겠죠. 벌써 상당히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여기에 또 추가되는 증상이 있을 수 있는 증상이 대변에 피가 묻어나오거나 혈변을 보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 역시 무엇입니까? 이 용종의 표면이 벌써 궤양을 이루어야 이제 출혈이 일어나는 거니까 이 역시 일, 이 기에 해당하지 않고 그것보다 훨씬 진행된 상태의 대장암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조기에 대장 내시경으로 발견하는 것이 가장 좋고 확실한 방법이고요. 간혹 어떤 분에게서는 이제 배변 습관의 변화라, 그러니까 변비 설사가 왔다 갔다 한다든지, 또 정해진 시간에 변을 보지 못하고 시도 때도 없이 화장실을 들락거리거나 방귀에서 뭐 참을 수 없는 악취가 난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 있고, 아주 적은 경우에서는 항문의 소양감이라든지 어떤 아주 비특이적인 피로감, 이런 것들도 용종이나 대장암이 있을 때 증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만, 우리에게는 대장 내시경이라는 가장 확실한 검진 방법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상 증세가 있다 하면 대장 내시경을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용종이 생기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모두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육류의 섭취, 그러니까 기름진 음식의 섭취가 그 주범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는 가공육, 그러니까 소세지, 햄 같은 것들이죠. 어, 역시 먹는 것에 의해서 그런 대장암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이 이외에 음주라든지 흡연, 또는 내 면역을 떨어뜨리는 일이죠. 그래서 변비도 대장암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대장암의 가장 큰 원인이, 그러니까 통틀어서 말하자면 이 대변이 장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대장암이 발생할 확률이 그만큼 어, 높아지는 것입니다. 육류라든지 지방 소화 안 된 거, 그 다음에 식이섬유의 부족, 이런 것들이 소화가 안 된 변들이 오랫동안 대장에 머무르면서 대장벽에 좋지 않은 자극을 주고, 그러면 대장벽에 상처가 염증이 되고 염증이 궤양이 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용종도 발생할 수가 있고 궤양도 발생할 수가 있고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외에도 장의 염증성 질환, 만성 염증도 용종이라든지 대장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외에도 유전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가족력이 있다면 어, 용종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고, 용종이 많이 생기면 대장암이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부모님 중에 대장암이 있던 분들은 비교적 젊은 나이에도 대장 내시경 해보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또 하나의 원인은 연령이 됩니다. 따라서 오십 세가 넘으면 무조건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해서 용종이나 대장암이 없는지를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 대장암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겠냐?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을 좀 주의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육류 섭취를 전혀 하지 않을 수 없다면, 없다면 비교적 지방 성분이 적은 부위를 많은 양의 채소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고요. 가급적이면 가공육, 즉 햄, 소세지 같은 것들은 좀 덜 섭취를 하고요. 음주, 흡연과 같이 암을 일으킬 수 있는 행위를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이 이외에도 적절한 운동과 체중 유지가 중요한데요. 과체중일 경우 내장 지방이 있을 수 있고, 내장 지방이 대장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고 운동을 해줌으로 해서 대장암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이가 있다, 가족력이 있다 그러면 반드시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검진 받고 검사 결과에 따라서 용종이 있으면 제거하는 시술을 받으시면 대장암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대장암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인 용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증상이라든지 대장암을 일으키는 원인, 그리고 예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